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사람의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신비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 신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음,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 이 이야기가 참 신비, 우리가 우리 머리로는 에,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용이 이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에, 이제 말씀이 육신, 즉 말씀이 곧 사람이 되어서 우리 인간 가운데서 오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는 겁니다. 이 아멘 하신 분은 보통 사람들은 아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멘 할 수 있는 분은 이 사실이 믿어지니까 우리가 아멘 하지, 안 믿어지면 아, 뭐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이런 얘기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다 보면 사람이 좀 졸려요. 졸리다 보면 어찌 여기서 주무실 수 있어요? 아직 얼마나 곤욕스러워요. 여기서 주무신다는 게. 집에서 이 벽에 가지고 이렇게 주무셔야 잘 주무실. 이해가 안 되면 참 이렇게 졸립다는 얘기죠. 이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서 우리 가운데 거하했다. 이게 신비이고요, 큰 비밀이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큰 비밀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성경을 통해서 그 큰 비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기에 오늘 이 시간에도 이 말씀을 잘 들으면 우리 여러분 성도들이 믿음이요, 이게 대화 가운데 물어보면 몰라, 맹탕이요, 맹탕. 혹시 옆 사람이 혹시 집사님이 맹탕이요? 물어보세요. 뭐, 맹, 예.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언제 어디서든지 아그립바 왕 앞에서든지 폭도들 앞에서든지 논리적으로 좀 얘기해 줄 수 있도록 좀 해야 합니다. 그게 논리적으로. 다음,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 이 얘기를 우리 뭐 아까 얘기하니까 뭐 형님도 있고 뭐 장인 장모도 있고 여러 가지 여러 분이 있어요. 하나님이 사람 되셨다라는 얘기. 예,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셨는지 그 이유를 생각하면서 우리 말씀의 깊이를 좀 더 들어가 보자라는 것이죠. 먼저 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는가? 무엇보다도 첫 번째 손꼽아야 할 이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포함해서 불쌍한 인생들, 그리고 인간의 죄로 신음하고 있는 저 피조 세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람은요, 에, 이렇게 우리 지금 건강하고 점심 식사도 맛있게 하고 이렇게 하니까 뭐 우리는 천년 만년 여기서 살 것만 같은 생각을 우리는 좀 하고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 저도 목사이기 때문에 장례를 많이 집전하기도 하고 또 장례식도 많이 또 참관하기도 합니다. 이제 이 장례를 하면서 이렇게 문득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나도 어느, 언젠가는 영정 사진에 내 사진이 있지 않겠는가라는 것을 좀 생각을 해봐요. 그 생각을 할 때 내 마음에 설, 서글픈 마음이 좀 들어요. 죽음은 한 걸음 두 걸음 소리 없이 다가오는데 사람은요, 하루하루 늙고 <clears throat> 병들고 또 때로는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약 먹고 지고 이렇게 이렇게 살다가 언젠가는 저 무덤 속에 들어가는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오게, 이 죽음을 피할 길이 있으면 말씀해 보십시오. 제가 한번 좀 배우고 싶어요. 왜 사람은 반드시 죽어야 합니까? 사람들에게 또 하나의 신비로운 신비가 있는데 사람들은 그 죽음을 왜 죽어야 될까? 답을 찾을 길이 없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 비밀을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죽음을 맞이하느냐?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죄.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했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아담에게 하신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아멘.
죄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는가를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죄의 결과는 사람 한 번 죽는 것은 정하신 이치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알지 못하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그 비밀을 발견하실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지은 죄 때문에 우리에게 죽음이 찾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이 죽음이라는 것은 저를 포함해서 동일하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죽기 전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죽음보다 더 무서운 심판, 저 지옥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죽기 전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죠. 더 기가 막힌 사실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 죽음의 문제를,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내가 무엇, 어떻게 할 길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착하게 살아도, 우리가 아무리 도덕적으로 완벽한 삶을 살고 자비를 베풀고 좋은 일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또 세상에 큰 업적을 남긴다 할지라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의 문제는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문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발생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았고, 창조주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았고, 하나님 없이 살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할 죄의 문제가 풀릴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이 안 풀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 이 죄의 문제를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는 방법이 없어요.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을 해 주셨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성경 중심 핵심의 얘기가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려고 하나님 되신 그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신 첫 번째 이유가 뭐라고요? 죄로부터 뭐예요? 구원해 주시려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권사님, 첫 번째 이유가 뭐라고요? 네, 잘 들으셔. 잘 들으셔. 잘 들으셔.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에게 구원의 길을 여시기 위해 쉬지 않고 일을 해오셨어요. 사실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선지자를 보내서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셨고, 또 주의 종들을 세워서 율법을 주셔가지고 구원의 길을 제시해 주셨고, 급기야는 사람이 되셔서 직접 구원의 길을 여러분들, 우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사람 되셔서 우리에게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리게 되어졌는데, 우리에게 숙명처럼 따라오고 있는, 따라붙고 있는 이 죽음의 문제, 심판의 문제가 해결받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죽음의 문제, 심판의 문제가 해결되어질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우리 하나님은 여러 가지 막 오래전부터 방법으로 다 동원하여 오셨어요. 말씀해 주셨어요. 왜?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셨냐? 우리 이제 삼월 이제 한 달만 있으면 삼 주만 지나면 사 주째 부활절입니다. 왜 하나님이 사람 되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다시 오시게 재림하시게, 요 맥을 좀 우리 좀, 좀 확실하게 갖고 있, 있어야 어디 가든지 좀 논리적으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왜 사람이 되셔서 그런가 하니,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말씀이 육신되어 이 세상에 오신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보여주시기 위하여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종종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을 암시해줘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이 없어가지고 하나님을 알 수 있는, 하나님을 좀 보면, 실제로요, 우리 사람들은요, 종교성이 다 있어요. 그래서 위급한 상황, 어려운 상황에서 알고 하나님, 하나님 찾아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후하고 나눠 가진 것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사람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위급하고 어려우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게 되어져 있는데, 문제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 하나님을 찾으려고 자연을 주목하기도 하고, 그래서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 형상을 찾아보려고 몸부림치지만 번지수는 잘못 찾은 것이지요. 또 동물이 하나님인 줄 알고, 보이는 동물이 하나님인 줄 알고 그걸 경배하고 있으니 얼마나 참 답답합니까? 거대한 나무나 바다나 또 기괴한 바위 같은 것들이 하나님인 줄 알고 그 앞에 제사를 지내고 그 앞에서 넙죽넙죽 절하는 모습은 참으로 미련한 인생을 살고 있는 우리들의 인생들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성경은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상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렵고 힘들 때 우리 모두 마음속 하나님부터 나눠 가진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길을 찾지 못해서 자연이나 바위나 바다나 뭐 이런 나무나 큰 고목이나 동물들에게 찾아가 하나님을 찾으려고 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건 아니다, 우상이다, 하나님 아니다 라고 정리를 해줍니다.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는 간절한 열망은 인정해 줄 수 있지만 안타깝게도 그 열망이 있는데 바로 못, 못 찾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인간들의 안타까운 상황을 보시면서 내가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사람이 되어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하나님 되신 분이 사람 되어 이 세상에 오셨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 보면 주님과 제자의 대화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 대화가 있는데 주님께서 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이제 주님과 대화하는데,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 너희가 그를 아, 알았고 또 보았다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좀 맥을 좀 잡자. 하나님이 왜 사람이 되셨는가 하니 하나님을 보여주기 사람들에게 잘 모르니까 자연으로가 잘 모르니까 바다로가 잘 모르니까 큰 거목으로 이게 뭐 자꾸 잘 모르는 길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되어졌는데 이 대화 속에서 칠 절에 너희가 나를 알았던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다 라고 말해요. 그랬더니 팔 절에 주여, 이제 그 이 말씀이 뭐냐, 말씀이 뭐냐면 빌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빌립이 팔 절 말씀 보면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다. 그리하면 내가 믿겠다. 그리하면 내가 따르겠다. 그리하면 내가 만족하겠다 라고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야단치듯이 팔 절 다음 절에 그 대화 속에 일어나니까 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냐? 나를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보았다라는 겁니다. 그걸 왜 자꾸 보았다라고 하느냐? 그러면서 말하기를 십 절 말씀 보면 내가, 나는 이제 나는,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을, 어떤 분인가를 알려고 한다면 누구를 보면 된다?
예수님.
예수님을 보면 된다는 겁니다. 그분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분의 행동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분의 인격 속에서 하나님의 성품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가짜가 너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많이 하고 있지만 속지 마십시오. 길은 오직 예수, 예수 한 분으로 충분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그 예수 본 자는, 그 예수님 만난 자는, 그 예수님 말씀 들은 자는 하나님 말씀을 본 자요, 그 하나님 말씀을 들은 자이다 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우리에게 오셨는가? 세 번째 이유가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여금 참된 믿음의 길을 가르쳐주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보면 우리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여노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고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우리가 주님의 본을 보이신 것처럼 행해야 우리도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실 우리는요, 주님이 우리에게 이 세상에 오신 이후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죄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결과는 죽음인데 죽음에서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우리 주님께서 왜 오셨는가 하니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올바른 믿음의 길을 세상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해서 번지수를 잘못 찾아 엄한 길로 가고 있기에 바른 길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네.
많은 사람들은요, 이 말씀을 잘못 이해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기에 그 본 따라 우리가 행동하면 돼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본받아야 할 것이, 주님께로부터 우리가 본받아야 할 것이 뭐인가 하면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했으니, 오늘 여러분 우리들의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들고 저 복음 알지 못하는 그곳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야 돼요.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오셨어. 성탄절에 오셨어. 그분이 당신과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이번 부활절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우리 있을 곳을 예비해 놓은 다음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다고. 이 시대의 상황과 이 시대의 정황을 바라보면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졌다는 걸 내가 알 수 있겠다고 고백하며 전하실 수 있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기에 우리들도 또 다른 사람에게 가서 말씀을 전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지. 우리 모두는, 당신이나 나나 우리 모두는 죄로 말미암아 얻어지는 결과 죽음에서 피할 방법이 없고 길이 없어요. 있잖아요. 정주영 씨가 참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내 재산의 절반을 주겠다. 내가 오 년만 더, 아니 삼 년만 좀 더 살겠다고. 조금만 더 살겠다고. 지금 여기서는 더 살 수 없지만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으니 예수님 믿으라고 목사님을 불러다가 또 영접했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널리 알려진 이야기죠. 우리가요, 살 수 있는 이 죽음 앞에서는 돈도 명예도 권세도 방법이 없습니다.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고 참 믿음의 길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외아들을 내어주신 것처럼 우리들도 사랑하는 삶을 살아나가기 원합니다.
네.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으로도 구체적으로 사랑하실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네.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이 사람 되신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 사실은 하늘 영광 보호자를 버리시고 낮고 사람이 되셨다는 것을 겸손하시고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본을 보여주셨으니 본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모두가 되셔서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권속도 되셔서 이번 부활주일날 누군가를 좀 전도해 봅시다. 많은 사람들을 좀 전도해서 사명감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해서 하나님 나라 확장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은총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말씀을 이해합니다. 깨닫습니다. 알겠습니다. 주님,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기 위하여 사람이 되셨다고 했으니 아버지 하나님, 이 구원의 사실을 만방에 전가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근본 부활주일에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 나올 수 있도록 주여 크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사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